안녕하세요. 샵다나와 추천피씨 진행을 맡은 엠씨 문규리입니다. 언제나 만족스러운 성능과 가격으로 쾌적함을 제공하는 샵다나와 추천 피씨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샵다나와 추천 피씨는 이전 세대 제품이지만 높은 gaming 성능으로 사랑받는 AMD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삼공칠공 Ti가 만나 고해상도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 gaming 피씨입니다. Gaming 프로세서로 많은 사랑을 받은 제품이죠. AMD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여덟 개의 코어가 십육 thread로 동작하는 제품인데요. Base clock은 삼 점 사 기가헤르츠, boost 시에는 최대 사 점 오 기가헤르츠로 동작합니다. 이 제품에서 눈길을 끄는 부분은 gaming 성능을 높이기 위해 백 메가바이트 대용량 캐시를 채택한 점인데요. 기본적으로 디디알포 삼천이백 메가헤르츠 메모리를 지원하고요. Overclock을 통해 더 높은 성능을 꾀할 수 있죠. 게이머라면 놓칠 수 없는 성능의 프로세서 AMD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씨피유의 cooling은 물론 쾌적한 환경을 위해 필요한 것이 쿨러죠. darkFlash Twister 디엑스 삼백육십 브이 이 점 육 에이알지비입니다. 두 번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욱 완벽해진 수랭 쿨러인데요. 상징과도 같은 infinity mirror 펌프에는 세라믹 베어링과 이중 구조를 적용해 디자인뿐만 아니라 안정성과 수명, 성능까지 한층 증가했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cooling fan을 통해 저소음과 강한 풍량을 챙긴 것은 물론 삼백육십 밀리미터의 알루미늄 재질 라디에이터와 함께 높은 cooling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본 사용은 물론 overclock에도 강한 모습을 보이는 수랭 쿨러 darkFlash Twister 디엑스 삼백육십 브이 이 점 육 에이알지비입니다. 주요 부품을 하나로 이어 시너지를 발휘하는 제품, 바로 메인보드죠. ASUS TUF Gaming 비 오오공 플러스입니다. 십 phase 전원부는 프로세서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주는데요. TUF component를 사용해 안정성은 물론 더욱 긴 수명을 확보했습니다. Cooling 성능을 높이기 위해 전원부를 비롯해 엠 닷 투 슬롯에도 heat sink가 배치되어 성능 저하가 일어나지 않도록 방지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크고 무거운 그래픽카드도 안정적으로 지지하기 위해 safe slot이 적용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튼튼함과 안정성에 초점을 맞춘 메인보드 ASUS TUF Gaming 비 오오공 플러스입니다.
게이밍 피씨에는 그에 걸맞은 메모리가 필요하죠. G스킬 디디알포 삼천이백 트라이던트 Z 알지비입니다. 대표적인 튜닝 메모리 중 하나죠. 팔 기가바이트 용량의 메모리 두 개가 제공되어 dual 채널 구성이 가능합니다. 메모리의 안정적인 동작을 위해서 heat sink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메모리 모듈에서 발생한 열을 빠르게 식혀줘 높은 성능을 꾸준히 낼 수 있죠. 아름다운 튜닝 효과와 함께 성능까지 챙긴 고성능 메모리 G스킬 디디알포 삼천이백 트라이던트 Z 알지비입니다. 고사양 게임을 부드럽게 즐기기 위해 필요한 것이 그래픽카드죠. 엠에스아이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게이밍 X 트리오입니다. 코어 clock 천팔백삼십 메가헤르츠에 팔 기가바이트 지디디알식스엑스 메모리를 탑재한 제품인데요. 엠에스아이 특허 기술이 적용된 톡스 사 점 영 팬이 탑재되어 강력한 바람을 만들어내고요. 여기에 지피유와 딱 밀착되는 코어 파이프와 공기 흐름 제어 기술이 담긴 heat sink를 통해 낮은 소음으로 뛰어난 cooling이 가능하죠. 메탈 backplate와 휨 방지 가이드가 있어 내구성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고성능을 요구하는 게임에 걸맞은 그래픽카드 엠에스아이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게이밍 X 트리오입니다. 에스에스디의 빠른 속도는 피씨 사용 환경을 쾌적하게 해주는 요소 중 하나죠. 마이크론 크루셜 피 파이브 플러스입니다. 오백 기가바이트 용량을 가진 제품으로 순차 읽기 육천육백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 순차 쓰기 사천 메가바이트 퍼 세컨드의 빠른 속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마이크론 어드밴스드 쓰리디 낸드를 탑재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속도 저하 없이 최적의 상태를 유지합니다. 적응형 열 보호 설계를 통해 제품의 안정성을 향상시킨 점도 눈에 들어오네요. 쓰리디 낸드를 통해 안정성과 속도를 모두 챙긴 에스에스디 마이크론 크루셜 피 파이브 플러스입니다. 피씨에 있어 심장과도 같은 부품 파워 서플라이죠. 맥스엘리트 맥스웰 바론 팔백 와트입니다. 팔십 플러스 브론즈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정격 출력 팔백 와트의 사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고품질 커패시터를 통해 정확하고 안정적인 출력과 전압을 보여주는 것은 물론 내구성 역시 크게 향상시켰죠. 게이밍 최적화를 위해 플러스 십이 볼트 single rail 설계를 도입했으며 오 볼트, 삼 점 삼 볼트 모두 정확한 전압을 보여줍니다. 또한 쾌적한 피씨 환경을 위해 백이십 밀리미터의 저소음 팬을 장착했고요. 상하단 이중 통풍 배기 구조로 설계하여 뜨거운 열을 빠르게 밖으로 밀어냅니다. 최신의 피씨 부품도 문제없이 작동시킬 수 있는 파워 서플라이 맥스엘리트 맥스웰 바론 팔백 와트입니다.
케이스 본연의 목적도 중요하지만 요즘엔 디자인도 빼놓을 수 없죠. 앱코 슈트마스터 피 삼천 제우스 에이알지비입니다. Low polygon full mesh 디자인, 에이알지비 cooling fan이 적용된 케이스인데요. cooling fan에는 smart cooling 이 점 영이 적용돼서 시스템 온도에 따라 자동으로 팬 속도를 조절합니다. 라디에이터는 최대 삼백육십 밀리미터, CPU 쿨러 백칠십팔 밀리미터, 그래픽카드 사백이십오 밀리미터까지 장착이 가능합니다. 고사양 시스템도 거뜬하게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갖춘 부분이 눈에 들어오네요. 강화유리와 우측판에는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는 힌지 타입을 적용해 조립 편의성을 높인 점도 매력적입니다. 미려한 디자인에 뛰어난 cooling 성능, 폭넓은 확장성까지 갖춘 피씨 케이스, 앱코 슈트마스터 피 삼천 제우스 에이알지비입니다. 샵다나와 추천 피씨에 사용된 부품들을 설명드렸는데요. 추천 피씨로 즐길 수 있는 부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전히 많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battle royale 게임이죠. 펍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이 점 일 업데이트가 진행되었는데요. 그동안 피브이피 위주로 진행되었던 비캔디 맵에 신규 creature인 곰이 등장합니다. 또한 월광 현상이 게임 내에 구현되어 오로라가 펼쳐진 달빛 아래에서 치열한 전투도 벌어질 예정이네요. 이외에도 사운드, 총기 밸런스 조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백십구 프레임, 평균 백오십칠 프레임을 기록했는데요. gaming 모니터와 함께라면 더욱 부드러운 게임을 즐길 수 있겠죠? 새로운 업데이트로 돌아온 battle royale 게임 펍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출시 이후 무서운 상승세로 게임 시장에서 인기를 모으고 있는 게임이죠. 발로란트입니다. 발로란트는 다섯 명이 한 팀을 이뤄 펼치는 피브이피 게임인데요. 올해 발로란트는 에피소드 액트 원을 시작으로 다양한 즐길거리를 공개했습니다. 신규 맵인 로터스를 통해 새로운 gimmick을 선보이는 한편 새로운 battle pass를 비롯해 다양한 스킨들도 함께 선보였죠. 삼월까지 진행되는 발조각 이벤트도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피씨방과 집에서 게임을 즐기면 게임 내 아이템이나 실물 경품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라고 하네요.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이백오십이 프레임, 평균 삼백육십사 프레임을 기록해 고해상도에서도 문제없이 구동이 가능했습니다. 히어로 슈팅 게임 장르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게임 발로란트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의 인기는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게임은 기존의 해리포터 시리즈의 프리퀄에 해당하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데요. 영화로 잘 알려진 신비한 동물사전 이전인 십구 세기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게이머들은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오픈 월드로 만들어진 호그와트를 비롯해 각 지역을 모험하면서 퀘스트를 진행하고 다양한 마법을 습득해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백삼 프레임, 평균 백구 프레임을 보여줬는데요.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임에도 높은 해상도에서 문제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를 좋아하는 게이머라면 놓칠 수 없는 오픈 월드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좀비 액션 서바이벌 게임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임 중 하나죠. 다잉라이트 투 스테이 휴먼입니다. 전작에서 십오 년이 지난 시점을 다루는 이번 시리즈에서는 인류의 구십팔 퍼센트가 바이러스로 인해 좀비로 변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가 되었는데요. 게이머들은 주인공 에이든이 되어 최후의 도시인 빌레도어에서 여러 곳을 탐험하며 퀘스트를 수행하고 다양한 아이템을 파밍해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새로운 디엘씨도 추가됐는데요. 로드맵에 따라 새로운 컨텐츠는 계속 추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 최고 옵션 기준 최소 칠십일 프레임, 평균 구십삼 프레임을 기록해 끊김없이 부드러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후의 도시 속에서 느끼는 스릴, 다잉라이트 투 스테이 휴먼입니다. 소개해드린 샵다나와 추천 피씨 어떠셨나요? AMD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엑스 쓰리디는 출시 이후 꾸준히 사랑을 받아온 프로세서로 최근까지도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시간이 꽤 흘렀지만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Ti 역시 여전히 현역으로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래픽 카드입니다. 최신 제품들의 가격이 부담되는 사용자에게 더욱 매력적인 구성인데요. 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피씨를 찾는다면 샵다나와 추천 피씨를 선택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샵다나와 추천 피씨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엠씨 문규리였습니다. 나만의 피씨 샵다나와.